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절의 여왕 오월 행복하게 보내고 계시는가요? 며칠 전에는 집사람과 함께 근처 공원에 다녀왔습니다. 오월은 한국에 있을 때나 미국에 와서나 제 가슴을 설레게 할 만큼 아름다운 계절임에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가까운 공원에라도 나가서 오월의 찬란, 찬란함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이십삼 년째 미국 이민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요. 돌아보면 그 중에서 가장 지옥 같았던 때가 이민 이 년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민 이야기는 이민 이 년차의 절망적인 감정들의 기록들을 올려놓았으니 꼭 함께 그 얘기들을 나눴으면 합니다. 이민 이야기 가장 뒤쪽에 미국 이민 이후 나에게 닥친 최고의 위기라는 제목의 글이니까 바쁘신 분은 그 글만이라도 꼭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미국에 꽤 부정적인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신용평가사 무디스에서 미국의 신용등급을 에이에이에이에서 한 단계 강등시켰습니다. 이는 무디스가 천구백십칠 년부터 오래 유지해온 미국의 최상위 신용등급을 낮췄다는데 큰 의미가 있는데요. 이번 신용등급 하향 이유를 무디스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의 급증하는 정부 부채와 재정적자 확대, 이에 따른 정부의 이자 부담 증가, 그리고 재정 건전성이 악화된 이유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아마 이로 인해 단기적으로 시장이 충격을 받게 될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와 의문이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행히 오늘 미국 증시는 초반에 낙폭을 많이 끌어올려 거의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요. 앞으로 당분간은 어떤 충격파가 시장과 가계에 영향을 줄지 잘 살펴보고 대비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미국 이민 이야기는 라스베가스의 밤은 낮보다 아름답다는 제목의 라스베가스를 다녀온 이야기, 이천오 년 캘리포니아의 기록적인 폭우 이야기, 그리고 그 즈음 운동화 가게에서 해고된 이야기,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 이민 이후 나에게 닥친 최고의 위기라는 이야기에 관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라스베가스의 밤은 낮보다 아름답다. 천구백삼십 년 루즈벨트 대통령의 경제 재건 정책인 뉴딜 정책에 의해 후버댐이 건설되었고 수많은 노동자들이 라스베가스 주변으로 몰려들면서 황량하기만 하던 네바다 사막 한가운데 라스베가스라는 도시가 생겨나기 시작했다. 많은 노동자들이 돈을 모으기 시작하자 라스베가스 시는 이들의 주머니를 노려 합법적인 도박장을 만든 것이 지금의 거대한 환락의 도시, 도박의 도시인 라스베가스의 시작이다.
며칠 동안 신장결석으로 몸도 아프고 마음도 처진 모습으로 생활했더니만 사장님이 보기 좋지 않으셨던지 사모님과 우리 부부 같이 라스베가스에 가서 기분 전환을 한번 하고 돌아오자는 제안을 하셨다. 아직 몸이 어떨지 자신도 없고 가게도 사장님과 동시에 비우게 되는 것이 부담스러워 몇 번을 고사했더니만 이미 호텔, 쇼 등등 모든 것이 예약되어 있으니 부담없이 한번 다녀오고 또 열심히 일하자는 말씀에 갑작스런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 오전 열한 시경에 사장님 차를 타고 라스베가스를 향해 출발하였다. 오후 두 시경이 되어 빅토빌이라는 타운을 지날 무렵 점심 먹을 곳이 없을까 여기저기 살펴보는데 진흥각이라는 한국말 간판이 보이더니 아주 그럴듯한 중국 요리집이 눈에 보인다. 한국 간판이 반갑기도 했거니와 햄버거보다는 나을 것 같다는 의견에 진흥각으로 들어가 짜장면과 짬뽕을 주문해 맛있게 점심을 먹고 한국인 주인과 반갑게 인사를 나눈 후 한국인의 생활력들은 참으로 강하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다시 길을 재촉하였다. 조금 더 달리니 네바다 사막이 나타났고 아직까지 사람의 손길이 전혀 닿지 않을 듯한 사막을 끝이 없을 듯한 곧은 도로를 따라 몇 시간을 달리고 달렸다. 오후 다섯 시가 가까워오며 어느덧 땅거미가 질 무렵 광활한 사막 땅 끝쪽에 불빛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하며 라스베가스가 가까워짐을 알려준다. 라스베가스 초입에 세워진 작은 카지노 타운에 들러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다시 사십 분경을 더 달리니 드디어 거대한 불의 도시가 그 위용을 드러낸다. 고속도로를 빠져나와 라스베가스의 가장 메인 도로 라스베가스 블루바드를 접어드니 온갖 화려한 조명으로 채색된 유명한 호텔, 호텔들이 하나둘씩 모습을 나타낸다. 우리가 예약해놓은 벨라지오 호텔에 들러 여장을 풀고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예약해놓은 엠지엠 호텔의 카쇼를 보기 위해 서둘러 택시를 타고 이동하였다. 삼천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다는 호텔 공연장에 도착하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자리에 있었고 곧 그 넓은 공연장이 가득 찬다. 화려한 조명과 음향, 그리고 다양한 연출의 공연이 시작되고 십오 분쯤이 지났을까? 이막이 시작되려는 순간 갑자기 공연이 중지되고 삼 분쯤 지나 기술적 문제로 이십 분 정도 공연이 중단된다는 안내 방송이 나왔고 십여 분 후 결국 공연이 취소가 된다는 통보를 받았다. 이런 거대한 세계적인 호텔에서도 이런 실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조금은 아쉬웠지만 자리를 뜨는 관객들을 보며 많은 감동을 받았다. 멀리 미국 전역에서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을 텐데 공연이 중지되고 취소되어도 누구 하나 큰 소리로 소란이나 항의하는 사람들이 없으니 오히려 그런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고 무엇보다 개인의 권리 자유가 보장된다는 이 나라에서 왜 이런 일에 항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다.
결국 돈을 환불받고 사장님이 예약해놓은 한국 음식점에 들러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고 숙소로 돌아오니 호텔 앞 호수에서는 분수쇼가 한참이다. 십오 분 간격으로 십 분 정도 계속되는 화려한 물의 향연을 보며 호텔 주위를 산책하고 드디어 벨라지오 호텔에 있는 도박장으로 들어갔다. 사장님은 특히 블랙잭 그리고 룰렛을 좋아하신다며 이런저런 설명을 해주고 시범을 보여주겠다며 룰렛과 블랙잭을 잠깐 했는데 그 사이 삼백 불을 따셨고 우리에게는 오십 불을 주시며 슬롯머신을 해보란다. 십 년 전 미국에 관광을 와서는 이십오 전짜리 슬롯머신을 했는데 일 불짜리로 하니 괜히 부담이 된다. 아니나 다를까 신이 엄마랑 나는 거의 동시에 돈을 다 잃었는데 사장님은 무슨 돈복이 그리 있는지 칠백 불짜리 잭팟을 터트리신다. 사장님 내외는 계속 게임을 하신다 하여 우리 부부는 잠시 전망 좋은 방에서 분수쇼를 보기 위해 방으로 돌아왔다. 특별히 더 많은 돈을 주고 좋은 방을 예약하셨다더니만 이십육 층에 위치한 호텔방은 분수쇼가 눈 아래에 펼쳐지고 화려한 라스베가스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정말 멋진 방이었다. 화려한 라스베가스의 야경을 보며 잠이 들었고 아침에 눈을 떠보니 어젯밤 그 화려했던 라스베가스의 모습은 신기루같이 사라지고 평범하고 삭막한 도시의 풍경이 우리 앞에 덩그러니 펼쳐져 있다. 아침 식사는 벨라지오 호텔 뷔페에서 먹고 시저스 팰리스 호텔 쇼핑몰에 둘러 구경을 한 후 라스베가스를 출발하여 집으로 돌아왔다. 적지 않은 돈을 써가며 우리 부부를 잘 구경시켜 주시고 칠백 마일의 먼 거리를 직접 운전하신 사장님 내외에게 그를 통해서나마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이천오 년 일월 폭우와 해고. 근 보름 가까이 캘리포니아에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다. 거리에는 특별한 배수시설이 잘 갖춰지지 않아 도로마다 물이 넘쳐나고 도로 아스팔트는 곳곳에 포트홀이 생겨 지나는 차들이 진땀을 흘린다. 우리 집에서 산타바바라 가는 길에 원오원 도로상에 있는 작은 산이 무너져 스무 명 이상이 실종 상태이며 캘리포니아를 둘러싸고 있는 시에라 네바다 산맥에는 오 미터 이상의 눈이 내렸단다. 지금 캘리포니아는 전례 없는 보름간의 큰 비로 몸살을 앓고 있다. 우리가 렌트에 살고 있는 아파트에는 개미가 많이 있다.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 보면 주방 싱크대에 특별한 이유도 없이 까맣게 개미들이 버글거려 거의 신이 엄마가 경기를 하며 물을 틀면 수많은 개미들이 한 번에 배수구로 쓸려 내려간다.
최근 폭우로 인해 일어나는 자연재해 앞에 인간의 모습도 우리 집의 배수구로 힘없이 쓸려 내려가는 개미와 같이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임에도 무엇을 위해 매일매일 싸우고 죽이고 돈 돈 돈 하며 사는 모습들이 안타깝기만 하다. 며칠 전부터 사장님 눈치가 이상하더니만 어제 어렵게 말을 꺼내신다. 얼마 전 대학을 졸업한 아들이 이곳에서 일을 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와 나에게 해고 통보를 하신다. 평생 해고는 당해본 적이 없어 좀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려움 뒤에는 항상 더 나은 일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경험을 했기에 그동안의 호의에 감사드린다는 말을 남기고 일을 그만두게 되었다. 물론 아들 핑계를 대시긴 했지만 사실 사장님이 기대했던 것보다 나의 영어 실력이 모자랐던 게 해고의 사유가 아닌가 생각해본다. 손님을 상대로 물건을 팔아야 하고 가게 전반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나의 버벅거리는 영어로는 만족을 느끼지 못하셨지 않을까란 생각을 해보며 결국은 미국 생활은 영어인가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만든다. 혹여라도 지금 미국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영어에 익숙해지시란 부탁을 드리고 싶다. 이천오 년 일월 미국 이민 이후 나에게 닥친 최고의 위기. 예전부터 들려오는 소문이 있었지. 그곳엔 엄청난 금이 묻혀있어 열심히 삽질만 하면 누구나 부자가 된다는. 그곳은 태평양 건너편 땅 골드메리카. 이백오십 년 전 금이 쏟아지기 시작해 지금도 그곳에만 가면 금이 쏟아질까 안달을 하게 만드는 나라. 불법이든 합법이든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가보고 싶은 나라 골드아메리카. 삼 년간의 기다림 끝에 우리도 그 대열에 합류해 골드아메리카에 발을 들여놓은 지 이 년의 시간이 지났다. 동부의 닭공장을 거쳐 금을 찾아 서부로 서부로 캘리포니아에 정착하고 보니 소문과 같이 이곳저곳에 금광도 많고 금도 많다. 하지만 아뿔싸, 그저 이곳에만 도착하면 쉽사리 금광 하나는 차지할 것이라는 막연한 생각은 너무나 큰 착오였고 조금이라도 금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는 금광은 엄청난 프리미엄이 붙어 팔려지고 있으니 우리 같은 빈털터리들에게는 그야말로 그림의 떡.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했네, 대학원을 다녔네, 이런 것들은 이곳에 오고 보니 참으로 부질없는 일. 한국의 서울대 연고대를 나온 사람들조차 세탁 금광, 도너츠 금광, 잔디깎기 금광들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뼈 빠지게 삽질을 하고 있으니 참으로 보기 딱하기만 하다.
하지만 누가 우릴 먹여주나? 한 달만 삽질을 멈추면 아파트 렌트비 천 불, 자동차 할부금 삼백 불, 전기, 전화, 케이블 티비, 부식비며 아이 급식비를 낼 수도 없고 몸이 아파 병원에 가서 의사 얼굴 슥 한 번이라도 보면 삼백 불, 사백 불은 눈을 감지도 않았는데 가져가 버리는 희한한 나라 골드메리카. 별로 낭비를 하지 않았는데도 한 달에 이천 불 이상은 그냥 날아가 버리는 참으로 희한한 나라. 하지만 우리도 금광작부로 일을 해야 먹고 살고 또 열심히 저축해야 우리 금광을 하나 가져볼 것 아닌가. 닭다리 자르면서 받은 그린카드 덕에 마음은 편했지만 도너츠 금광에서 일도 하고 스시 금광에서 일도 하고 운동화 금광에서 일도 하고 홈쇼핑 금광에서 일도 하며 짧은 시간 동안 참으로 많은 일을 경험했지만 뼈가 녹아내릴 것 같은 힘든 하루 일을 마치고 하루를 마감할 때 느끼는 마음은 공, 허, 감 세 글자. 나에게 이런 공허감을 심어준 사람들은 다름 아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앞선 이민의 선배들이다. 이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의 이민 선배들은 그림 같은 예쁜 집 하나씩 가지고 계시고 이런저런 모습의 금광 하나씩 가지고 큰 걱정 없이 살아가고 있는 듯 보이지만 그들의 삶은 참으로 고달프고 쓸쓸하게만 보이니 십 년, 이십 년 후의 나의 모습이 이렇지 않을까. 이곳의 많은 이민자들이 한국의 정치를 욕하고 관료를 욕하고 국민들의 정신 상태를 논하지만 그들에게 가장 큰 낙은 쉬는 날 한국 드라마 보는 것. 한국 뉴스를 보고 한국 신문을 읽고 한국 소식을 그리워하며 사는 이민자들. 그들은 과연 무엇을 찾아 이곳에 왔으며 그들이 찾던 것들의 실체를 발견했을까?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들은 진정 이곳이 좋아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일까? 내가 이 년의 시간 동안 이곳에서 보고 느낀 것은 분명 이곳에 와서 금광을 하나 마련해 열심히 삽질을 하다 보면 대부분 큰 혹은 작은 금맥을 발견하고 온 식구가 먹고 사는 것은 지장이 없는 듯 보였지만 과연 훗날 만족스러운 삶이란 생각이 들까? 나 역시 칠 년에서 십 년만 열심히 삽질을 한다면 그럭저럭 터는 잡을 자신은 있지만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는 게 문제이다. 사람 사는 재미, 이곳은 바로 사람 사는 재미가 없는 곳이다. 최소한 나에게는. 지금 하는 삽질을 멈추고 한국으로 돌아간다면 패배자, 실패자라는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그곳이 그립고 그립다.
이제 더 이상 그곳엔 나의 집도 나의 직장도 존재하지 않지만 왠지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면 예전같이 행복하고 즐거워질 것 같은 생각은 나의 착각일까? 이런 생각을 하는 나는 실패자인가? 철학자 프로이드의 말처럼 선택하지 않은 길에 대한 동경은 어느 길을 선택하더라도 동경과 미련이 남겠지만 동경만 했어야 할 길을 나는 와버린 것일까? 오늘은 정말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한국이 그립다. 어깨가 탁탁 부딪혀도 미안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 하지 않는 한국이지만 오늘은 그런 시내 중심가를 마음껏 활보해보고 싶다. 그렇게 걷다가 배가 고프면 입맛 맞는 식당에 들어가 눈치 보지 않고 큰 소리로 주문도 하고 싶다. 동네에 있는 운동 동호회에 가서 흠뻑 땀 흘리며 운동도 하고 싶고 집에서 쉬는 날엔 세상에서 가장 재밌다는 한국 티비도 하루 종일 틀어놓고 때론 야외로 나가 아름다운 산하도 카메라에 담고 싶다. 마음이 울적하면 이 친구 저 친구들을 불러내 괜한 넋두리도 하고 싶고 온라인 뱅킹도 온라인 쇼핑도 어려움 없이 하고 싶다. 집으로 날아오는 온갖 서류들도 척척 읽고 쉽게 처리하고 싶다. 조금이라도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에게 정확히 어디가 아픈지 시원하게 말하고 정확한 치료도 받아보고 싶다. 학교에 가서 아이 선생님을 만나 뵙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며 상담도 받아보고 싶다. 김치 먹은 후 입냄새를 걱정하고 싶지 않고 저녁 메뉴로 마음껏 청국장도 끓여 먹고 싶다. 이런 수많은 불평을 말하는 나의 나약함을 탓하고 싶지만 진정 이민을 오시려는 분에게 권하고 싶다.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는 무쇠 같은 정신적 육체적 건강이 있으시던지 최소 십억의 현금이 있으신 분만 결심을 하시라고.